안녕하세요. dullra의 행복 다육 둘라입니다. 어, 구독자 여러분들 즐거운 주일 잘 보내고 계신가요? 어, 저는 어, 아침 일찍부터 지금 올라와 가지고 어, 우리 아이들 지금 온실 속에 있는 아이들 끄집어내고 자리 배치하고 어, 정리하고 했는데 벌써 시간이 네 시입니다. 네 시가 되어가지고 우리 온실 쪽으로는 음, 해가 다 넘어갔답니다. 그래서 온실에 바닥 물 청소도 좀 하고요. 어, 이 아이들 어, 앞으로 이렇게 좀 끄집어내어서 어, 점점 해가 더 이제 짧게 비추기 때문에 여기 있는 아이들은 어, 이쪽에서 일부 끄집어내어서 앞쪽으로 당겨서 이 아이들은 좀 당분간 지낼 거고요. 그리고 또 햇살이 <laughs> 좋으면 제가 또 이것도 다 마당으로 끄집어낼 수도 있어요. 어, 어, 저쪽 편에는 아이들은 어, 저쪽에는 해가 오전부터 오후까지 좀 굉장히 좀 많이 들기 때문에 그냥 저희에 있는 아이들은 너무 힘들어서 못 끄집어내겠더라고요. <laughs> 근데 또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마음이 변할지는 모르겠어요. 이쪽으로 이렇게 끄집어내어서 정리를 했답니다. 음, 근데 해가 벌써 뉘엿뉘엿 어, 넘어가려고 해요. <laughs> 우리 집은. 어, 어두워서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어요. 음, 한번 그냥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영상을 한번 담아 볼게요. 어, 어, 여기 베이비핑거 어, 너무 이쁘죠? 어, 라울은 어, 색감이 어, 이제 이렇게 희끗한 색깔이 띄면서 이제 기온차가 나면 다시 알사탕 같은 색감을 보여줄 거예요. <laughs> 지금 온실에 이제 있다가 음, 오늘부터 이렇게 나와 있으면 아이들이 얼굴도 짱짱하고 어, 더 예쁘게 물이 들어주겠죠. 어, 여기에는 음, 바람이 훨씬 더 많이 어, 이렇게 되는 곳이라서 아이들이 저 온실 안보다는 어, 이쪽이 기온차가 조금 더 나요. 그래서 음, 어, 여기 까라솔. <gasps> 까라솔이 어, 정말 이 애들을 좀 상당히 굉장히 오래 키운 아이긴 한데요. 어, 제가 작년에 꼬집기 하면서 영상을 한번 담았었거든요. 근데 어, 올해는 꼬집기를 전혀 안 했는데 이렇게 아가들이 자구를 어, 많이 내어주더라고요. 어.
아유, 이제 내려가서 좀 씻고 뻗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유, 근데 이렇게 정리 끝내고 이렇게 물청소 싹 하고 나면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어, 어, 이 아이는 제가 작년에 꼬집기 했는데요. 정말 꼬집기 한 아이들이 이렇게 꽃송이처럼 아가를 많이 달아줬어요. 너무 기특하게. 우리 보면 유치님들 어, 하나 아니면 둘 달렸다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어, 우리 집 아이들은 이렇게 목도리 <laughs> 수영처럼 어, 이 아이가 정말 어마무시하게 아가를 달아줘서 너무너무 기특하답니다. 음, 캉캉이고요. 음. 아, 이제 저쪽 편에는 또 국민이들하고 창하고 있고요. 어, 이렇게 <laughs> 이제 노숙 시작인 거죠. <laughs> 구독자님들, 둘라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